그림책 표지의 오른편에 윗옷을 벗고 수박무늬의 바지를 입은 한 남자의 옆모습이 보인다. 그는 손에 모자를 들고 맨발로 서서 맞은편의 수박을 바라보고 있다. 표지색은 연한 붉은색인데 보고 있으니 먹음직스러운 수박이 떠오른다. 여름에 이만한 과일이 있을까? 여럿이 시원한 수박을 쪼개어 먹으면 그 순간만큼은 무더위를 잊게 된다. 폭염 속에서 시원한 수박을 떠올리게 하는 오늘의 그림책은 앙통의 완벽한 수박밭이다. 표지를 바라보면서 눈에 띄는 것은 수박이 그 남자보다 훨씬 크다는 것이다. 그리고 수박 위에 까만 고양이 한 마리가 보인다. 왜 이 남자보다 수박이 더 큰 걸까? 이 남자는 수박을 바라보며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 걸까? 고양이는 수박 위에서 뭘 하고 있는 걸까? 이런 물음으로 표지를 넘기자 너무도 잘 익은 수박의 붉은색이 눈에 들어온다. 너무 선명해서 마치 내가 수박 속에 있는 것처럼 느껴진다. 또 한 장을 넘기니 전면을 꽉 채운 싱싱한 수박이 자리 잡고 있고 그 수박에서 이어지는 줄기가 세 페이지까지 이어진다. 재미있다. 나는 그 줄기를 따라 앙통의 수박밭으로 향했다. 장렬하는 태양 아래 앙통의 넓은 수박밭이 보인다. 앙통은 수박밭 한가운데에 고개를 숙이고 서 있다. 누군가 수박 하나를 훔쳐갔기 때문이다. 앙통은 비어있는 그 자리에서 수박 하나가 아니라 마치 모든 것을 잃어버린 것처럼 서 있다. 지극한 사랑과 정성으로 수박을 키운 앙통의 슬픔은 너무도 컸던 것이다. 누군가의 위로도 소용이 없었다. 앙통을 바라보며 내가 소중하다고 생각했던 것을 잃어버리고 그 자리에서 하염없이 서 있던 나를 떠올렸다. 나에게도 이런 순간이 있었지. 그 순간을 다시 되돌아보며 나는 금세 그의 슬픔과 분노에 동화되었다. 그에게서 나를 보게 된 것이다.
앙통은 자신의 수박밭을 완벽하게 가꾸고자 했다. 그의 수박들이 한치의 오차도 없이 일정한 간격으로 줄을 맞춰 심겨져 있는 것을 보면 이를 알 수 있다. 그런데 그 한가운데 있던 수박이 사라지면서 그가 지켜온 완벽이 무너져버린 것이다. 가지런히 늘어선 수박들은 검푸르고 싱그러웠지만 그의 시선은 도둑맞은 수박의 빈자리에만 머물렀다. 그의 눈에는 그 빈자리만 점점 커지는 것처럼 보였고 계속 떠올리게 되는 잃어버린 수박도 점점 커져만 갔다. 그의 생각 속에서 점점 거대해진 잃어버린 수박은 급기야 절반으로 쪼개졌고 그림책 양면을 가득 채우며 수박에서 많은 물이 흘러나왔다. 그리고 그 물에 다른 수박들이 잠기는 모습을 보면서 잃어버린 수박에 대한 그의 슬픔과 분노가 그를 잠식하는 것처럼 느껴졌다. 그것도 모자라서 그는 잃어버린 수박이 등장하는 악몽을 계속 꾸게 되고 잠에서 깨어나면 다시 수박을 찾아다녔다. 그러나 거울 앞에 서서 자신을 한참 동안 바라보아도 도둑맞은 수박은 어디에도 없었다. 드넓은 여름 하늘이 어둑어둑해지자 앙통은 의자 하나를 들고 수박밭 한가운데로 가서 수박밭을 지키기로 했다. 깊은 밤 그는 홀로 수박밭을 지키려고 했지만 눈꺼풀은 점점 무거워졌다. 그는 이렇게 다가올 모든 밤마다 수박밭을 지키고 싶진 않았다. 더 이상 악몽을 꾸고 싶지도 않았고 그저 모든 것을 잊고 푹 자고 싶은 마음뿐이었다. 나는 그에게 다가가서 묻고 싶었다. 이렇게 수박들이 많은데 그거 하나 잃어버렸다고 이렇게 힘들어하냐고. 도대체 그 수박 하나가 당신에게 뭐냐고. 당신이 생각하는 완벽이란 무엇이냐고. 그것은 나를 향한 질문이기도 하였다. 나에게 있어서 앙통에 잃어버린 수박이란 무엇일까? 내가 생각하는 완벽이란 무엇일까? 도대체 그 완벽이 가능하긴 한 것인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나는 앙통처럼 수박밭 한가운데 앉아서 수박을 지키려고 하는 것일까? 정말 내가 지키고자 하는 것이 수박일까? 내 안에서 올라오는 질문들 속에서 나는 나의 잃어버린 수박과 그것에 반응하는 나를 직면하게 되었다. 밤이 깊어지자 수박밭 근처에 살고 있는 길고양이들이 나타났다. 밤을 완벽하게 보내는 법을 너무 잘 알고 있었던 그들은 앙통의 씨앗들과 도구들을 넘어뜨리고 하늘에 날렸으며 이리저리 날뛰는 그들과 함께 수박들이 솟구치고 바닥을 굴러다녔다. 그들은 수박밭을 송두리째 난장판으로 만들어버린 것이다.
수박밭이 엉망이 될 때 앙통의 정성과 결핍, 앙통의 잠도 순식간에 뒤죽박죽되었다. 그런데 이상했다. 수박밭이 엉망이 되는 모습을 바라보는데 내 마음은 오히려 후련해지는 것이었다. 질서정연한 수박들이 흐트러질 때 불안하거나 속상하기보다는 마치 어린아이처럼 유쾌해지고 가벼워졌다. 어린아이가 된 나는 내 안에 질서정연하게 심어놓은 수박들을 하늘에 던져 올리고 바닥에 굴리고 싶어졌다. 그렇게 나의 수박밭을 뒤죽박죽으로 만들고 싶었다. 나는 이런데 앙통은 난장판이 된 수박밭을 보고 어떤 반응을 보일까? 다음 날 아침 앙통이 수박밭을 바라보고 있다. 그런데 그가 웃고 있는 것이 아닌가? 수박들이 자유롭게 널브러져 있다. 수박밭의 색깔도 생기 있는 분홍색으로 바뀌었으며 하얀 토끼들이 놀고 있다. 그에게는 자신이 열 맞춰 심었던 수박밭보다 지금의 엉망이 된 수박밭이 더 싱싱해 보였고 놀라운 건 도둑맞은 수박의 빈자리가 더 이상 보이지 않는다는 것이었다. 앙통은 그 어느 때보다 완벽한 수박밭을 바라보며 더 이상 허전하거나 슬프지 않았다. 완벽에 대한 그의 관점이 완전히 바뀐 것이다. 마지막 페이지에서 수박밭 한가운데 고양이 한 마리가 너무도 편안하게 앉아있다. 그리고 고양이 뒤편에 수레에 수박을 싣고 가는 앙통이 보인다. 이제 고양이가 앙통보다 더 크게 보인다. 나는 너무도 편안하게 앉아있는 고양이와 눈이 마주쳤다. 고양이가 당당한 모습으로 나에게 말하는 것 같았다. 기다려. 앞으로 너의 수박밭으로 가서 엉망으로 만들어줄게. 어때? 괜찮지? 나는 정말 괜찮을까? 나는 그림책을 덮으며 일정한 간격으로 심어놓은 나의 수박밭과 내가 잃어버린 수박에 대해서, 그리고 그동안 나에게 찾아왔던 고양이들이 무엇이었는지 곰곰이 생각해보게 되었다. 글을 쓰는 이 순간에도 그렇다. 솔직히 때때로 내 수박밭으로 찾아오는 고양이들이 반갑지 않았고 화가 날 때도 많았다. 그런데 정말 완벽한 것이 무엇인지 알고 있는 고양이들이 앞으로 나에게 찾아온다면 나는 어떻게 맞이할 것인가? 먼저 경험하여 진정한 완벽이 무엇인지 알게 된 앙통들이 나에게 가르쳐주면 좋겠다. 그래서 수박이 사라진 빈자리를 그만 바라보고 잃어버린 수박을 그만 떠올리면 좋겠다.